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저를 바르셀로나 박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자, 오늘 바르셀로나 첫 방송 또 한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바르샤박이라고 앞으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 바르셀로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형들, 나 어마어마한 걸 발견했어. 와, 미쳤다. 아직 안 보여드릴게요. 바셀에서 어떻게 보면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한, 아직 안 보여드리고, 와, 미쳤다. 이야, 이거 어디서 보여줘야 잘 보여줬다고 소문나냐? 가관, 가관 오십 미터 전. 이야, 이게 가우디 성당이야? 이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얼마나 큰지. 와, 미쳤다. 와, 합성 아님? 아니, 엄청 높네. 아니, 아파트 한 삼십 층? 삼십오 층 느낌 나는데요? 아, 이거 진짜, 이건, 이건 진짜 대박이네. 아, 아직 완공이 안 돼서 지금 저기 크레인이 있구나. 이게 성당이야? 불국사 승이라고요? 불국사도 대단하지만, 와, 이거 진짜 대단하네. 이야, 이거 보려고 바셀 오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와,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뒤로 가서 보면은 구조가 더 끝내줘. 아, 뒤로요? 살다 살다 내가 이런 데를 와보네. 돌아가서 공원 가면은 포토존이 있어요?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들. 미쳤다, 미쳤어. 반대편이 더 짱인 것 같은데요? 자, 반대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네. 이야. 크, 어, 제 위에는 약과 같은데요? 약간? 실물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약간 이쪽 아래쪽은 약간 초콜릿 녹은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들어요. 이야, 없던 신앙심이 생기네. <laughs> 도착이요, 형? 어? 어디 계세요? 자, 여러분들, 우리 또 놀러 댕겨 우리 부회장님께서 여기 한국 교환학생을 어떻게 또 만나셔가지고 소개를 시켜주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아, 역광이네, 아쉽게. 오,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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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예. 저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만 왔어요?
네, 네.
아, 진짜로요?
친구들은 딴 데 가고.
아니, 안녕하세요.
일단 방송 나와줘, 방송 봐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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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친구들 방송 출연, 출연 가능하대요.
아, 진짜요? 인사 한번 해, 하시, 해주실 수 있나요? 자, 이 친구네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스물네 살이시고, 아니, 여기 교환학생이세요, 그러면은?
저 스물네 살이요.
아, 그, 거기까지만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아요.
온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한 사십 일?
사십 일, 사십 일, 오십 일 정도?
네.
어떤 걸로 교환을?
어, 저는 전공은 경영이고요.
네. 아, 겨, 경영을 스페인에서요?
근데 <laughs> 경영하면 보통 스페인이 주요, 주로 오는 곳은 아닌데, 그냥 오고 싶어서 왔어요.
네. 아, 네네. 아, 스페인에 오고 싶어서?
네.
아, 그러시구나. 음, 누구랑 교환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오면 한 명 가는 게 교환학생 아니?
어, 어, 그건 아니에요. 그냥 학교끼리, 그냥 학교끼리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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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에요? 네. 내가 한 명 보낼게. 거기 한 명 보내. 약간 이게 교환학생 아니?
뭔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파트너 학교에서만.
네. 아, 그러시구나. 아, 막교환 아니에요? 난 잘 몰라. 뭐라고 제가 부르면 돼요? 전 진우입니다.
아,
서진이.
네?
서진이.
서진.
서진. 아, 서진. 아니, 왜냐면 제가, 아, 저, 우선 죄송합니다. uruguay에서 제가 만났던 또 한국 남자 이름이 서진이어가지고.
아,
아, 또 한국 사람 또 만나니까 반갑네요.
근데 저도 되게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한국 사람 많이 있죠, 근데 스페인에.
어, 한국 사람 많이는 있는데, 저랑 친한 건 두 명밖에 없어요.
네. 아, 친한 건 두 명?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둘 다 여자예요.
아, 아, 둘 다 여자.
그래서, 네. 그래서 같은
혹시 사진을 조금 볼 수 있을까요?
사진이요?
아, 예, 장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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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입니다.
같이 찍은 사진 없어요.
예, 아, 장난이고요. 와, 근데 여기, 와, 저, 저, 저 처음 봤거든요? 노등 형, 이거, 이거 지금 흡수했어요? 전 지금 다 흡수, 흡수 중입니다.
저 하고 있어요.
다 하고 있어요? 혹시 어, 어떤 건지 좀 약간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설명이요?
네.
아니, 근데 이게 가우디 성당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아직 뭐 다들 지금 공사 중인 건 아실 테고, 원래 이천이십육 년까지 끝내려 했대요.
네네네. 아, 이천이십육 년까지?
근데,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더 미뤄졌어요.
네. 아, 더 미뤄졌고. 네.
근데 이제 뭔가 완성이 아직도 안 되는 진짜 몇백 년 동안 지어지고 있는 거대한 건축물 하면 간지가 나잖아요.
네. 네. 아, 그러기는 하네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라도 일부러 완성 안 시킬 것 같아요.
네. 아, 아, 오히려
네, 왠지 더 신비감이 있어요.
신비감 있고, 아, 저게 또, 저게 딱 되면은 얼마나 더 예쁠까?
그쵸?
예, 아. 또 그렇게 접근할 수가 있겠네요. 오, 배고프시죠?
아, 네.
네, 배고, 놀댕이 형 배고프시죠? 네. 네. 그럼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남자친구 혹시 있으신가요? 네.
남자친구는 있어요.
아, 남자친구 있으시고 어디 있으시, 어디 있으세요?
군대에 있어요.
아, 군대에 있구나.
너무 안타깝죠.
오, 그러면 한국에 지금 계신 거죠?
네.
아, 몇 년 정도 교제하셨나요?
한 육백 일 넘었어요.
육백 일.
네, 저, 뭐,
얼마 남았어요, 남자친구 군, 군대, 군대는?
한 세 달 남았어요.
오, 얼마 안 남았네요?
맞아요. 병장이에요. 그래서.
아, 병장이시구나.
뭐,
이렇게 하고 놀댕이 형은 이제 앞, 앞에 이렇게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시키세요. 네, 네, 네.
진짜요?
싸가셔도 됩니다. 가방, 가방 챙겨 오셨나요?
그거?
오케이.
아니, 식은 맛없잖아요.
다음에 만날 때는, 예, 약간 그 비닐봉다리 같은 거라도 좀 챙겨오세요.
아니, 너무 구차하잖아요.
혹시 뭐 오믈렛 같은 거 혹시 있나요?
여기 달, 네, 달걀이 있어요.
네. 어, huevo, huevo 있네.
이거를 한번 시킬까요?
네네네. 이것도 시켜주시고, 감바스랑 그러면은 이거 오징어랑 그다음에 하몽이랑. 예.
그렇게 시키시죠.
예.
Hola. Um, queremos pedir gambas en tempura, huevos estrellados y sí, y calamares a la andaluza y jamón ibérico.
Gambas en tempura, huevos estrellados.
아, 방금 아니 엄청 잘하시는데요?
아, 아니에요. 이거 어디서 잘한다 말하면은 <laughs> 좀 욕먹을 거예요.
예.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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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는데요. 너무 멋졌어요 방금.
아니, 너무 그 정도는 진짜 아니에요.
아, 그 정도는 진짜 아니고. 그리고 덴버, 덴버 출신이셔가지고 영어도 잘하시고, 영어는 어느 정도 잘하세요?
영어는
지금 한국어 이렇게 대화하는 정도 혹시 그 정도로 할 수 있나요?
아, 네. 그 정도.
혹시 뭐 생각이나 꿈은 뭘로 하세요? 저는 한 번씩 꿈은 영어로 꾸긴 하거든요.
저 근데 꿈을 잘 안 꿔요.
아, 그럼 또, 또 하실 수 있는, 아, 삼 개 국어.
없어요. 아, 근데 제가 수능을 아랍어를 봤는데 다 까먹었어요.
수능을 아랍어로 봤다고요? 그 제이 외국어를 아랍어.
근데 까먹었어요. 진짜 다 까먹었어요. 이제 아랍어 읽어, 읽어보세요 하면 몰라요.
아랍어를 봤, 저는 일본어, 네, 일본어였거든요, 저는.
아, 진짜 근데, 근데 저는 중국어, 일본어가 너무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맞아요, 왜요, 왜요?
왜냐하면은 제이외국어를 신청을 했는데, 일본어, 중국어 잘하시는 분들 엄청 많잖아요.
네. 아, 너무 많죠, 너무 많죠. 토요타.
맞아. 그리고, 야- 그리고 제가 약간 한자를 좀 싫어해요.
예.
<laughs>
하여튼 국제고 출신이고, 그러니까 그 수도권에 있는 국제고등학교로 나오셨다는 거죠?
네. 아, 국제고 출신이세요?
부끄럽지만 제가 또 혹시 문근영 씨 아세요?
아, 네.
아, 문근영이랑 제가 또 동창이고요.
아, 진짜요?
혹시 이호비 아세요?
아니요.
이호비 모르세요? 제이홉이라고 비티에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 예, 이호비, 이호비가 제가 이제 또 이호비 선배입니다.
아, 알아요. 아, 아, 이호비라고 하니까 몰랐어요. 대체 이호비가 누구지? <laughs> 아, 진짜요?
네, 국제고등학교. 그 국제고가 그 공부 잘하는 국제고가 아니라 그냥 이름만 국제고등학교였어요.
아, 약, 아, 아니,
꼴통들 많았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laughs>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좀 민감할 수도 있는데 알바 같은 거 혹시 하시나요, 여기서?
아니요?
아, 그러면 어떤 그런 생활비라든지 예를 들어서 네, 집에서
어, 벌어서 왔어요.
아, 본인이 벌어서 왔나요? 그럼 집에서는 후 이렇게 지원을 안 해줍니까?
아, 월세까지 내주세요.
<laughs> 아, 월세까지만?
근데
월세 어느 정도인지 혹시 여쭤봐도 되나요? 월세가
월세 저는 사백 유로? 그게, 네, 그게 한국 돈으로 한 오십오만 원?
한 달에요? 오십, 오십 얼마? 몇 명이서 사는?
오십오, 세 명이서 같이 살아요.
세 명이서. 방이 그럼 세 개인가요?
네,
아, 그럼 오십 얼마 한 달에? 거기서 이제 본인이 예전에 한국에서 이제 알바하고 뭐 일하고 이렇게 모아놨던 걸로 지금 이렇게 쓰고 계신다.
맞아요.
혹시 뭐 음악 감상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지? 네.
어, 그래도 락 음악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락. 음, 저는 이제 클래식 좀, 예, 클래식, 예, 뭐 쇼팽이나 드보르작.
오, 진짜요?
예. 아, 예, 예, 예. 저희 또 이렇게 또 모였으니까 또, 예. 오, 조심하세요.
아, 지금까지 마스크를 한 번도 안 벗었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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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얼굴을 이제 처음 뵙네요. 어, 되게 귀여우시네. 어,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약간, 약간, 약간 토끼, 토, 토끼 닮았어요.
네, 저 토끼띠예요.
아, 토끼띠예요? 어, 저 토끼띠인데? 아, 스물네 살이시죠? 저 서른여섯이니까.
너무 동안이신 것 같은데요?
아, 네. 이거, 이거, 이거 토끼, 토끼가 이렇게, 이렇게 나- 나온 줄 알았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본인이 느낀, 그러니까 저도 많이 좀 듣는 질문입니다만, 한국과 이 스페인의 어떤 그런 문화적인 것 중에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좀 더 약간 느긋한 것 같아요, 문화가.
아, 좀 더 여유가 있고.
왜냐면 점심이 두 시인데. <laughs>
아하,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전반적으로 유럽 친구들이 좀 여유로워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약속을 잡잖아요.
네.
그러면 약속을 아, 우리 여섯 시에 보자 라고 하면 여섯 시에 다 오잖아요.
네. 마- 거의 오죠.
그래서 막 십 분 늦으면은 너 십 분 늦었으니까 커피 사라.
예.
<laughs> 근데 이제 여기는 여섯 시에 보자 하면은 얘들 여섯 시 반부터 등장을 해요.
아, 네네네. 네. 네. 아하. 아, 너무 느긋하다.
약간 좀 느긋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적응해가지고 여섯 시에
아, 네.
푸른스카이
보자 하면은
네.
이미 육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
아, 여섯 시 반에 나가야지.
아.
그리고 저, 제가 여기 와서 가장 충격을 먹었던 게 사실 제가 유럽을 처음 오는 거거든요.
네. 아, 유럽 처음이세요? 아, 아, 그럼 제가 유럽 선배님이네요.
그래서 그쵸, 유럽 선배님이시죠.
예, 선배님이라고 혹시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laughs> 선배님.
네, 어, 네, 후배님.
<laughs>
아니, 네네.
그래서 유럽을 처음 오는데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은
Jamón ibérico, ibérica, ibérico, jamón ibérico.
아, 이게 이제 하몽. 아, 하몽.
Jamón, ve, castellano bien, ¿no?
요게 바로 하몽입니다, 여러분들. 약간 좀.
Pan tomate, ¿ok, chicos? Uy, <laughs> está vivo.
<laughs> 아, 살았어요. 종이가 있어서.
어, 살았네, 살. 아, 종이가 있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제, 제, 제가, 아, 저, 아, 선생님 죄송해요. 아, 살았어. 밑에 종이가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떨어졌으면 못 먹을 뻔했는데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하모. 그 다음에 이제 빵이 있는데 그 위에 혹시, 아, 토마토예요?
토마토예요. 네, 이게 이제 pan, pan con tomate라고.
아, 토마토구나. Pan con tomate?
네, 그래서 여기 카탈루냐 지방에서 흔하게 먹는
아, 여기 지방이 카탈루냐예요?
카탈루냐 주에 있는 바르셀로나 도시인 거예요.
아, 카탈루니아가 그럼 더 큰 그거네요?
네, 약간 도 느낌?
아, 도 느낌. 우리나라 이제 경기도 약간 좀 이런 것처럼.
맞아요, 맞아요.
아, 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뭐랄까요? 약간 맛 자체가 좀 약간 아방가르드하네요.
근데 그냥 정말 솔직하게 빵에 토마토 바른 맛이 나요.
아, 그러니까 약간 좀 저는 기존의 틀을 깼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제가 느낀 거는. 네, 약간 좀 아방가르드하네요, 맛이.
근데 제가 가장 충격받았던 건 열쇠를 쓰는 거.
아, 열쇠 되게 그 약간 좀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맞아요.
예, 열쇠가 여러분들 진짜 카드캡터 체리 열쇠야.
아, 맞아요.
아, 뭔지 알죠?
이게, 이게 저희 집 열쇠거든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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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느낌. 어, 카드캡터 체리야 그냥 다이어리 그냥.
이게 저희 집 열쇠예요. 근데, 근데 이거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 그 복사하는 비용이 좀 비싸거든요.
음, 돈 엄청 비싸. 나, 나도 잃어버렸잖아요, 한번. 엄청 비싸요. 예. 자, 여러분들 하몽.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약간 육포 같은 느낌이죠, 우리나라. 굉장히 짤 것으로 예상됩니다. 조금 덜 짜긴 한데 그래도 짜.
근데 비쌀수록 좀 덜 짜요, 하면.
음. 아, 비쌀수록? 아.
근데 진짜 싼 애들은 여기 슈퍼에서도 진짜 한 이 유로에 팔거든요.
네. 이 유로에 이천팔백 원 정도에.
근데 맛이 없어요.
아, 확-, 확실히 좀 비싼 게 맛있다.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짜. 적응이 좀 많이 필요하기는 해요. 예, 너무 짭니다. 음, 빠에야라고 또 쌀밥이 있는데 그것도 짜더라고요.
음,
왜 소금에 절이는 거지?
근데 아마 이제 스페인이 좀 남유럽이니까 약간 보존하려는 그런, 약간 저희가 젓갈 만드는 것처럼.
아, 오래 좀 보존하기 위해서 이제 소금으로.
그쵸. 그냥 절여버리는 거죠.
음, 음. 어, 감바스랑.
Muchas gracias.
어, 이, 이게 이제, 어, 좀 다르네요, 감바스가. 약간 그때는 약간, 어, 기름에다가 이게 끓여가지고 마늘이랑 새우랑 해가지고 했는데 이거 그냥 완전 새우 튀김이네, 그냥 이거 감바스가.
그 감바스가 그냥 스페인어로 새우여서.
아, 그게 새우예요? 아, 감바스가 새우였구나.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 이것도 하몽이랑 이게 계란에다가, 그쵸? 예, 버섯에다가 이건데 잘 즐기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갈릭 디핑 소스에 찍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아, 맛있어요?
덜 짠 것 같아요. 아닌가요?
와,
뭐라고 말하자마자 예.
왜 이렇게 짜? 안 짜요?
얘가 엄청 짤 것 같은데요, 얘가? 이거, 이거 흰색 소금인 것 같은데요?
진짜 짜요?
아, 저 못 먹겠어요.
진짜요? 아, 근데 얘, 아, 얘는 소금이 막 뿌려져 있네.
어, 잠깐만요. 저 소금 좀 털게요. 아니, 소금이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음. 오늘 진짜 이렇게 또 가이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또 카메라 앞에 이렇게 좀 어색하거나 쑥스러웠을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네.
만나서 반가웠어요.
너무너무 반가웠고 다음에 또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노대명님 이따가 연락, 연락 주십시오. 예, 우리 서진 양과 놀댕이 형과 함께한 일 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부는 또 이제 새로운 모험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일어나겠습니다. 노댕이, 네, 들어갈게요. 노댕이 이따가 연락 주세요.
Know that you'd be a ten out of ten. Still wearing all my clothes, even if they're all in wrong size. Doesn't even matter, 'cause you're all I need when the rest of the world is on fire. Doesn't even matter. I want us to be safe, never letting go of your hand.